우리가 병원에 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프니까 병원에 가는 것이죠. 우리나라처럼 병원의 문턱이 낮은 곳도 없는데 우리가 병원에 잘 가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밑도 끝도 없는 건강에 대한 자신감, 내 몸은 내가 잘 안다는 분이 진짜 많으십니다. 또 일반 병원의 통상적인 삼 분 진료가 너무 가볍다고 느끼시는 분도 계시고, 처방약 삼 종 세트, 스테로이드, 항생제, 진통제를 자주 사용하는 통상적인 치료를 불신하시는 분도 계시죠. 굳이 약을 안 먹어도 낫는다고 생각하시거나 약을 먹어봐야 그때뿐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실제로 아파서 병원에 가긴 했는데 어디가 아프다고 해야 할지 고민되는 순간에 불편해하기도 하죠. 분명 몸이 아프고 어딘가 안 좋은 것 같은데 딱히 설명하기는 애매한 지점에 있다면 병원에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다가 결국 안 가버리곤 합니다. 그런 병원 입장에서 아프다는 것의 의미는 뭘까요? 의사에게 설명할 수 있는 증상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콧물이 나는 것, 열이 나는 것을 증상이라고 알고 있지만 증상은 좀 더 주관적인 느낌을 이야기합니다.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 불에 데인 것 같은 화끈거림, 눈에 뭐가 들어간 것과 같은 이물감 등이 우리가 의사에게 설명하는 증상입니다. 또한 의사가 나를 진료하면서 발견할 수 있는 객관적인 상태와 검사 등을 통해 도출할 수 있는 정량적인 결과값이 있습니다. 즉 누가 봐도 뚜렷한 현상이 있거나 정확한 검사 결과인 징후가 있으면 병원에서는 우리를 환자로 분류합니다. 용어가 많으면 헷갈리니까 이후에 증상과 징후를 묶어 증상이라고 편하게 부르겠습니다. 현대의학, 즉 일반 병원의 치료 목표는 바로 이 증상을 없애는 겁니다. 증상을 하나씩 대응하다 보면 어느새 증상이 남아있지 않아 완치되는 치료 방법, 이걸 대증요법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병원에서 받는 대부분의 치료는 대증요법입니다. 한편 과학의 발전은 의학으로 이어지고 진단과 치료기술 또한 엄청나게 고도화되었습니다. 이 흐름은 전문성의 강화와 동시에 효율적인 세분화의 계기가 됩니다. 즉 안과, 소아과, 외과, 내과 등으로 분리되어 각 전문 영역 깊이를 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장점이 있으면 반드시 단점이 있는 법. 우물이 깊어지다 보니 인간의 몸 전체를 넓게 파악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맹인모상, 장님 코끼리 만지기라는 말처럼 한 명의 환자를 두고 각각의 과들이 다른 목소리를 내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고요? 우리가 고통받는 질병들이 대부분 몸 전체를 신경 써야 하는 만성질환화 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이 심해지면 정말 본인이 잘하는 치료, 증상에만 집중할 수 있는 우물안 개구리형 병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당뇨를 예를 들어 볼까요? 당뇨는 혈당이 항상성을 유지하지 못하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몸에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드는 대표적인 성인병입니다. 일반 병원에 가면 환자의 상태에 맞게 약을 처방하고 혈당이 관리 범위 내로 들어오면 치료가 잘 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해결됐을까요?
당뇨 치료는 혈당이 오르는 근본적인 원인, 내 혈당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생활습관과 환경적 요인에 대한 개선도 함께 다루어야 합니다. 당뇨 치료의 기본은 물 대신 탄산음료를 마시는 것을 멈춰야 하고 나에게 맞는 적당한 운동을 정기적으로 해야 합니다. 오메가쓰리 보충제를 챙겨 먹고 밤늦게까지 유튜브 쇼츠를 보다가 잠드는 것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즉 이미 발생한 문제, 혈당의 컨트롤 등을 해결하는 것과 동시에 질환의 원인을 차단하는 간접적인 치료, 영양제, 생활습관 개선 등을 병행해야 비로소 완전한 치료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해보면 우리가 평소 컨디션을 일 층이라고 하고 앞서 말했던 것처럼 질병에 뚜렷한 증상이 있는 걸 지하 이 층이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일 층과 지하 이 층 사이의 지하 일 층은 병원에서는 딱히 해줄 수 있는 게 없지만 우리는 분명 괴로움을 느끼는 그 지점입니다. 전문 용어로는 미병 상태라고 합니다. 지하 이 층으로 떨어졌을 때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우리는 치료를 받고 증상이 사라졌기 때문에 일 층에 올라갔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하지만 천만에요. 지하 일 층의 어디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우리는 왜 지하 일 층으로 떨어졌을까요? 근본적인 원인으로는 위생이 너무 좋거나 나쁘거나, 다이어트 등으로 영양이 부족하거나 비만할 정도로 영양이 과하거나, 운동을 너무 많이 하거나 적게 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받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나 마땅히 해소할 것이 없는 경우, 미세먼지, 미세플라스틱, 환경 호르몬 등의 환경 독소에 노출됐거나, 수면의 경우 머리만 대면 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검사 결과를 보면 입면은 잘 되는데 숙면은 잘 하지 못하는 분이 많습니다. 이런 근본적인 원인들로 인해 우리의 몸의 기능적인 면을 담당하는 일곱 가지 코어들의 스위치가 동시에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질병의 열매가 하나 두 개씩 열리게 되는데요. 물론 그 최종 보스는 암이겠죠. 암은 대사질환의 끝판왕 같은 놈입니다. 기능의학적 치료는 병의 근본적인 원인에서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 즉 먹고 자고 싸고의 정상화, 마음을 다스리고 적당한 운동을 병행하는 것을 배우고 연습합니다. 사실 이것들을 스스로 하나씩 좋은 방향으로 바꾸는 게 기능의학 병원에서 치료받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물론 이런 치료들은 일반 병원처럼 증상에 대한 기본적인 치료들과 병행하는 게 좋습니다. 한마디로 하이브리드 치료라고 할 수 있겠죠. 기능의학 병원은 대화가 제일 중요합니다. 나의 아픈 이야기를 편하게 꺼내놓을 수 있고 병에 대한 정보와 치료 계획을 정확하지만 따뜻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병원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른 병원보다 진료 시간도 보통 몇 배는 긴 게 정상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 환자마다 다르지만 대체적으로 삼십 분에서 약 한 시간 정도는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기능의학 병원에 방문하셨을 때 사전 대화 없이 검사만 진행하거나 수액이나 영양제만 주려고 하는 병원은 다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능의학 치료는 비유하자면 나무의 치료와 동시에 숲 전체를 함께 살피는 것이기 때문에 치료의 속도와 경과가 일반 병원에 비해 느리고 깁니다.
게다가 비보험 검사와 치료가 많기 때문에 비용이 적지 않죠. 따라서 큰 결심으로 시작하셔도 중도에 포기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증상에 대응하는 약 한번 세게 먹으면 좋아지는 것처럼 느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기능의학 병원은 치료에 대한 지속적인 동기부여가 필요합니다. 헬스장 등록할 때를 생각해보세요. 너무 비싸거나 트레이너가 너무 강압적이거나 성의 없어서, 단순히 거리가 너무 멀어도 정기적으로 헬스장에 가기 싫은 큰 이유가 됩니다. 기능의학 병원도 이런 요소들을 충분히 고려하셔서 병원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능의학 병원을 방문하기 전에 준비해가면 좋을 것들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내가 병원을 방문한 목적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몸의 상태를 체크하고 싶다거나 일반 병원의 진료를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능의학 검사와 치료를 병행하고 싶다는 것과 같은 뚜렷한 목적이 중요합니다. 그 목적이 꼭 기능의학 병원을 찾아가야 할까 하는 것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할 수만 있다면 기본적인 환경 세팅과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좋아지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최대한 기능의학 병원에 안 오고 해결할 수 있으면 제일 좋습니다. 또한 방문하는 병원이 자신의 목표를 충족시키는지도 확인해 봐야 합니다. 평소 생활을 기록한 기록지 또는 검사지와 현재 먹고 있는 영양제나 약에 대한 정리를 해가는 것이 좋습니다. 스크랩북까지는 아니더라도 사진 어플로 간단하게 찍어서 기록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력과 본인의 투병 및 치료 경험, 현재의 증상에 대한 정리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대략적인 검사의 정보와 어떤 검사를 받을지도 미리 생각해 봐야 합니다. 검사와 기능에 대한 정보가 적절하게 있다면 환자는 불필요한 걱정을 덜 수 있고 검사 결과를 더욱 잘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